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HLB하고 시황 삼성전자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HLB 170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면서 상승 마감을 했어요. 오늘 또 이제 기관하고 외인들 38만 주가량 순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간암 신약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간암 신약은 이번에 이제 조기 승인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년 3월 22일이 이제 풋오프 데이인데, 이제 클래스 2 받았으니까 내년 3월 20일이 이제 최종 승인 여부 결정일인데, 이번에는 조기 승인이 될 가능성이 좀 높다. 그래서 조기 승인이 되면 이제 12월, 1월, 2월 이렇게 해서 3개월 이내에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다음 달부터는 승인 카운트다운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것도 제 생각인데 3월 20일 날짜 꽉 채워가지고 승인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날짜를 꽉 채우지 않고 이제 승인이 조기 승인으로 12월, 1월, 2월 이렇게 이중 3개월 사이에 승인이 되면 그게 이제 조기 승인이 되는 거죠. 3월 20일까지 채우지 않고. 그래서 저는 3월 20일 이전에 승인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조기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이건 제 생각입니다. 3월 20일까지 꽉 채워서 될 수도 있고 그래요. 그거는 이제 결국 FDA에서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믿고 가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비모 실사가 이제 완전히 끝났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큰 호재예요, 회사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미고병용 간암 치료제 1차 치료제가 이미 이제 FDA에서부터 로부터 이 효능과 안전성을 인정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비모 실사 끝났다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서제약 뭐 CMC 실사만 다시 한번 점검하는데 그것만 끝나면 이제 뭐 불확실성이 완전히 사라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먼저 오늘 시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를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이제 그 엔비디아 회장 젠슨 황이 이 홍콩 과학기술대 이제 명예 박사학위 수여식에서 말하기를 삼성전자 이제 고대역 메모리 5세대 HBM 8단과 12단을 엔비디아로 납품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품질 테스트 뭐 거의 끝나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발언이 나와서 조만간 이제 그 납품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강하게 작용을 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가 오늘 보시면은 3.39% 상승 마감인데 특히 기관들이 220만 주가량 오늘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최근에 계속해서 기관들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이 이제 팔 만큼 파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엔비디아로 본격적으로 납품을 하게 되면은 매출액이 또 늘어나고 그러니까 그런 기대감이 시장에서 작용하고 있고 다시 좀 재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삼성전자가 상승이 나와야지 국내 이제 반도체 관련주 소부장들도 상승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장이 안정이 되잖아요. 장이 시가총액 1위 종목이기 때문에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좀 안정을 찾아야지 지수도 상승이 나오고 반도체 관련주도 바닥 찍고 상승이 나오고 그다음에 제약 바이오 종목들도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어떤 이 상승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를 보시면은 675 저점 찍고 오늘 696포인트 3% 가까이 상승 마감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좀 안정을 찾고 제약 바이오 종목들도 좀 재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좀 코스닥 지수도 다시 이제 800포인트 이상 좀 찍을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장이 좀 안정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HLB 오늘 외국인들이 27만 주 가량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들은 10만 주 넘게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38만 주 가까이 기관 외인들 싹쓸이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왜 개인들만 팔았죠. 이제 개인들이 이렇게 왜 이렇게 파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간암 신약이 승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지금 구간에서는 홀딩 하셔야 되는데 기관하고 외인들한테 물량을 다 뺏기고 있다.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한데 어쨌든 최근에 기관들이 계속해서 많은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개미털기 이 지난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번 중순까지 계속해서 7만원 이하에서 개미털기가 끝났죠. 개미털기 딱 끝나니까 여기서 지난주 월요일 날 거래량이 750만 주 이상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화요일 하루 쉬었지만 다시 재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상향하면서 강력하게 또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중요한 거는 중간중간에 좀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물량 털리시면 안 된다. 왜? 어차피 한번 이 강한 랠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게 여기 13만원 돌파한다. 여러분들 13만원 돌파하면은 강력하게 랠리가 나오고 1차 피크 가격대 1차 목표가까지 그냥 도달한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자 리딩 받으신 분한테 1차 피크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가격대는 순식간에 와버려요. 13만원 돌파하면 순식간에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1차 피크 목표가도 받으시고 제 리딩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드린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돈방석에 안 습니다. 돈방석에 안 난다. 그리고 조기 승인 떨어집니다. 제가 보기엔 조기 승인 떨어질 것 같아요. 12월, 1월, 2월. 그죠? 떨어질 것 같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한번 점검해 보시면은 1위가 알테오젠이죠. 17조 6천억, 2위 에코프로 BM 13조 8천억, 3위 에코프로 10조 5천억, 4위 HLB 10조 2천억인데, 근데 이제 보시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내부에 이제 특허 분쟁 그런 이제 노이즈가 있잖아요. 그 노이즈가 있기 때문에 지난주에 급락을 했다고 오늘 강하게 반등이 나왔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강하게 지금부터 다시 재상승 나온다 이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좀 쉬어갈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가총액 갑자기 막 불어날 가능성이 없다. 그리고 에코프로 BM이나 에코프로는 어차피 2차주 관련주들은 시간이 걸려요. 내년에나 좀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HLB가 언제든지 시가총액 상단으로 1위로 등극을 할 가능성이 크다. 13만원 돌파해버리면 이제 무섭게 치고 올라갑니다. 이거 간암 신약 이제 조기 승인 기대감으로 강하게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시가총액 1위로 등극하는 거죠. 그러면서 강한 또 랠리가 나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이 물량 간수를 잘 하셔야 된다. 이 6개월 동안 6개월 이상 여기서 개미털기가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CR을 받으면서 개미털기 한번 이루어졌죠. 개미털기가 끝난 다음에 급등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번에 클래스 2 받으면서 개미털기가 끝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급등 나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개미털기 끝나면 급등, 개미털기 끝나면 급등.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 개미털기를 잘 견뎌내셔야 된다. 이 개미털기를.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5만원 이하에서는 여기서 추가 매수해야 된다. 이번에 7만원 이하에서는 추가 매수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 5만원 이하 찍은 다음에 더 이상 5만원 못 받잖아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여기서 7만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또 기회가 왔잖아요. 7만원 이하는 이제 못 봐요. 주가가 이제 우상향 하면서 급등 랠리가 나와버리면은 이제 더 이상 7만원 이하는 못 본다. 여러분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강력하게 레이스가 나온다. 그래서 12월부터 해서 다음 달부터 2월까지는 조기 승인 기대감, 그죠? 조기 승인 기대감으로 또 랠리가 나와볼 수 있기 때문에 물량 간수 잘 하시고, HLB가 또 가면은 또 뭐 제약, 생명과학, 테라퓨틱스, 그다음에 글로벌 바이오스텝 이노베이션 할 것 없이 그룹주들 다 치고 올라오니까 일단 홀딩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1차 피크 가격대에서 정확하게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HLB도 그렇고 그룹주도 그렇고, HLB 같은 경우 13만원 돌파하면 1차 피크 가격대는 순식간에 나옵니다. 순식간에 도달한다. 그리고 이제 공매도 잔고가 상당히 지금 많아요. 공매도 잔고가 여러분들 공매도 잔고가 이 정도면은 아직도 많다. 270만 주 넘잖아요. 11월 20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공매도 잔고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얘들이 또 overshooting 나오면은 또 강제 청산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주가 overshooting 나오면서 강제 청산이 된다. 그러면 이제 뭐 주가는 이제 뭐 미니멈 제가 이제 설정한 1차 피크 목표가의 미니멈을 강력하게 강력하게 돌파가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정확하게 제가 매도 타점 잡아드리니까 문자 신청하시고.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